야, 넌 전역하면 뭐 할 거냐? 저 말씀이십니까? 저 일단 복학하고 만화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아, 만화? 너 그림 잘 그리잖아. 괜찮네. 뭐 웹툰 말하는 거지? 아닙니다. 그 유튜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. <laughs> 야, 유튜브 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절대 안 될걸? 에이, 아닙니다. 저 채널 이름도 다 생각해놨습니다. 뭔데? 그 본격사라고. 뭐? 본격사? <laughs> 불화를 탁 그냥. 근데 뭔 뜻이야? 본격적인 사람 줄임말입니다. <laughs> 야, 본격사? 그걸로 구독자 만 명 넘으면 내가 평생 눈썹 밀고 다닌다. 눈썹. <laughs> 김병장님은 전역하고 뭐 하실 겁니까? 아, 나는 일단 여친이랑 여행 좀 다닐라고. 아, 김병장님 진짜 부럽습니다. 저도 전역하면 여친 만들 겁니다. 음, 그래. 꿈은 클수록 좋지. 아, 진짜 저는 전역하고 일 년 안에 여친 안 생기면 평생 팬티 안 입고 살 겁니다.
어, 이상병님! 어, 이상병님 여기 계셨구나. 찾고 있었습니다.
어, 재석, 날 왜?
아, 그 이상병님이 중대에서 제일 그림 잘 그린다고 들었습니다.
<laughs> 아이, 뭘. 제일 잘 그리긴 뭘.
어, 아닙니까?
아이, 뭘 또 아니야.
어, 어, 뭐지, 병신인가? 이상병님, 사실 제가 일 년 정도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림 좀 그려주십사 하고.
오, 뭐야, 재석 개 예쁜데?
와. 어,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?
어, 그럼 그려줄게.
어, 정말이십니까? 아, 감사합니다, 이상병님.
어, 그리면서 완성되면 보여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.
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, 이상병님.
어, 그래, 쉬어. 아, 쟤도 좀 불쌍하게 됐네. 잘못 들었습니다. 아, 아니야 아니야. 피엑스나 가자. 아, 더워 죽겠네 그냥 씨. 아니, 이거 그냥 포크레인으로 몇 번 퍼내면 끝나는 걸 왜 사람을 시키는 거야, 왜? 야, 재석아, 너 좀 있으면 여친이랑 오백 일 아니냐?
일병 이재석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소대 이상병님한테 그림 그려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.
엥? 이상병님? 아이고야, 어떡하냐.
어, 왜, 왜, 왜 그러십니까?
야, 재석아, 너 진짜 몰라? 이소대 이상병님?
아, 뭐, 뭔데 그러십니까?
야, 이제까지 이상병님이 그려준 커플들은 다 깨졌어. 우리 중대 전설이야, 진짜야. 우리 분대 김민철, 어? 삼소대 박상규, 일소대장님, 전부 이상병님이 커플 그림 그려주고 바로 다 헤어졌다니까?
씨발! 에이, 우, 우연이지 않습니까, 우연.
아, 재석아, 열 명 정도 되는 사람이 다 깨졌는데 우연이냐? 아, 그래, 맘대로 생각해라. 깨지고 어? 찡찡대지 마. 야, 이분대 마대자루 좀 줘라. 아, 저희도 없습니다. 그만 가져가시면 안 됩니까? 이 귀한 걸 그냥.
다음날!
위 아래 위 위 아래. 아, 야, 어떻게 사람 허리가 저러지? 내 허리는 벌써 조졌는데. <laughs> 위 아래 위 위.
이상병님!
아우씨. 아, 놀래라. 어, 재석, 왜?
아, 상병님, 그 저번에 부탁드린 그림 말입니다.
아, 그거 아직 시작 안 했는데 미안하다.
아, 그래서 말입니다. 그 이상병님 요즘 부대 작업도 많고 왠지 죄송해서 그냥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서.
그래? 음, 그래, 알았어.
아, 죄송합니다. 먼저 부탁드려놓고 이상병님.
어, 아니야 아니야, 괜찮아. 다음에 부대 작업 없어지면은 그때 해줄게.
한 달 뒤.
아니 씨, 여기 만드는데 몇 주를 썼는데 다시 메꾸라는 거야. 어? 내가 여기를 얼마나 예쁘게 말았는데. 아이고 아까워라. 야 재석아, 여친 잘 사귀고 있냐? 그 이상병님이 그림 그려준다며.
아, 저 그때 갑자기 무서워져가지고 그냥 그리지 말아달라고 말씀드리고 왔습니다.
아 진짜? 잘 됐네. 화 안 내시냐?
예, 그렇습니다. 뭐 춤도 추시고 별로 화 안 내셨습니다. 다행입니다.
그래. 야 재석아, 확률은 거짓말을 안 해. 그 많은 사람이 이상병님 그림 받고 다 헤어졌는데 우연이겠냐? 잘했어 잘했어. 야 이분대 마대 치울 때 우리 거도 좀 가져가라. 아니 그쪽 분대가 치우면 되지 않습니까? 똥 좀 그만 뿌리십시오 제발.
여보세요? 어, 지연아 뭐해? 어, 밥 먹었어? 어, 나 다음 주에 휴가. 어, 어, 지연이 보고 싶어서 그랬지. 어. <laughs> 일병 이재석.
야 재석아. 자 이거 받아.
어, 왜 이, 이상병이네. 뭐, 뭡니까 이거?
아 <laughs> 놀랐어? 너 놀래켜주려고 틈틈이 시간 내서 몰래 그렸지. 어때? 여친 진짜 예쁘게 잘 나왔지? 맘에 드냐?
아, 안 돼.
야 무조건 헤어진다니까 무조건.
이상병님 농구 안 하십니까?
아 나 할 게 있어가지고 미안. 재석아, 네 여친 친구 중에 남친 없는 애 없냐?
안 돼.
위 아래 위 위 아래. 어 나 갈게. 오래 가라. 재석아 여보세요?
어, 어, 여보세요? 어, 지연아. 어.
하, 재석아, 사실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 전화했어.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이제
<laughs>
아 되게 좋아하네. 별거 아닌데. 반년 후 나는 전역을 했다. 삼 년이 지난 지금 본격사 유튜브를 시작했고 운이 좋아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했다. 어? 저, 저기요 혹시 박병장님 아니십니까? 저기요 박병장님! 어 뭐야? 어이씨 뭐야? 어, 어 오랜만이네. 유튜브 재밌더라. 잘 보고 있어. 아 맞다, 여자친구 생겼어?
끝!